컴퓨터 새로 장만하고 싶은데 어떻게 구성을 해야 할지 모르는 분 있으시죠? 컴퓨터로 게임을 주로 하다 보니 그래픽카드가 중요할 것 같은데 가격이 너무 천차만별이라 무엇을 골라야 할지 망설여지시지 않나요? 나에게 맞는 그래픽카드가 무엇인지 여기저기 검색을 해봤지만 아반떼 사러 왔다가 이 돈이면 조금 더 보태서 이거 사지 하다 보니 포르쉐 사는 것처럼 그래픽카드 가격이 100만원까지 가게 되니 혼란스럽습니다. 이 가격에 컴퓨터를 사거나 업글을 하자니 부모님 또는 와이프 눈치가 너무 보이고, 안 사자니 지금 컴퓨터로는 내가 좋아하는 게임을 원활하게 하지 못해 울화통이 치미는 상황. 이런 고충을 겪고 계신 분이라면 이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딱 정해드립니다. 누군가는 아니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1060 또는 1660 슈퍼 정도 제품이라면 대부분의 문제 해결이 가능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아마도 컴퓨터로 무엇을 하게 될지 모르니 가급적 좋은 것을 사는 게 맞다라고 할 것입니다. 물론 이 말이 딱히 틀린 것은 없지만 90% 이상의 확률로 그런 용도로 쓰는 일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제 개인적인 견해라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만 게이머들은 보통 취향이 급격하게 바뀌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예를 들어 롤 하시던 분이 갑자기 어느 날 스팀 게임을 열심히 하는 일은 잘 발생하지 않습니다. 피파 하시는 분들은 죽어라 피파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고요? 그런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인 것입니다. 그런 분들이 게임을 훨씬 원활한 환경에서 하고 싶다고 하이엔드 그래픽 카드를 사는 게 혹시 모를 미래를 위해서 더 나은 선택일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스팀에서 제공하는 통계에서 보면 스팀 유저들은 높은 비율로 하이엔드 그래픽 카드를 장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대부분의 게이머들은 중저가, 가성비 위주 컴퓨터 세팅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임 개발사의 입장에서도 이런 스펙 분포를 게임 개발 시 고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말은 가성비 그래픽 카드만 있어도 웬만한 게임을 돌리는 것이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왜 대부분의 게이머들은 가성비 그래픽카드를 가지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아마도 대부분의 게이머들은 기분 내키는 대로 컴퓨터 사양을 업그레이드 하지 못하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컴퓨터를 새로 장만하거나 업그레이드 하더라도 정해진 예산이 있거나 가급적 저렴한 가성비 위주의 견적을 보게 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이런 분들을 위한 그래픽카드 선택 가이드입니다. 난 돈이 많아서 내키면 살 수 있는 분들이라면 지금 그냥 나가주세요. 이 영상이 필요한 분들에게 각 상황별로 그래픽카드 선택 기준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이번에 새로 컴퓨터를 장만하고 싶은데 예산은 적고 게임은 롤, 발로란트, 피파 같은 게임을 한다. 일단 이런 분들은 컴퓨터 세팅 자체를 비싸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 그래픽 칩셋이 내장된 CPU 기반의 컴퓨터를 사세요. AMD CPU 중에 5600G, 4600G, 4650G 또는 3200G 이 정도 수준에서 예산이 허락되는 대로 견적을 맞춥니다. 대신 램은 내장 그래픽에 램 할당도 해야 하는 부분이 있으니 16기가로 맞추세요. 16기가로 맞출 때 램 8기가로 2개 사세요. 그리고 DDR5 말고 DDR4로 사세요. 이렇게 하면 언급한 롤, 발로란트, 피파 게임하면서 불쾌감 느낄 상황 발생하지 않습니다. 컴퓨존이나 다나와 같은 조립 PC 업체에서 이런 사양으로 3, 40만원대 혹은 그보다 저렴하게 완제품 많이 있습니다. 잘 모르겠으면 그냥 그 제품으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대신 윈도우는 설치할 줄 아셔야 하며 그걸 못하신다면 윈도우 포함해서 4, 50만원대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와 동일한 상황인데 배그나 로스트 아크 정도 게임은 해보고 싶다. 배그는 FPS 게임이다 보니 그래픽 관련해서 게임의 성과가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산이 매우 한정적이다. 방법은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옵션을 최하업이라도 해서 배그가 꼭 하고 싶다면 첫 번째 견적으로 그냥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그보다는 조금 더 나은 그래픽을 보고 싶다. 그럼 그래픽 카드를 구매해야 합니다. 그래픽 카드를 무조건 설치하겠다 결심을 했다면 내장 그래픽 견적에서 CPU부터 바꿔야 합니다. CPU는 12100F 이걸로 추천드립니다. 이보다 더 저렴한 거 찾으시면 인텔 펜티엄, 셀러론 이쪽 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게임하면서 이것저것 다른 것도 하신다면 12100F가 더 나은 선택입니다. 그래픽카드의 경우 선택이 갈리는데요. 그래픽카드에 할당된 예산이 10만원 초반이라면 1660 슈퍼 중고를 추천합니다. 10만원 미만에서 찾으시면 1060 3기가 중고로도 배그, 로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고는 싫고 새 제품이 사고 싶다면 방법이 없습니다. 20만원대에서 1660 슈퍼 새 제품으로 찾아서 구매하시는 것 밖에 없습니다. 만약 그래픽카드에 20만원 정도 할애가 어렵다면 중고 사시든가 배그를 포기하시거나 최하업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컴퓨터 업그를 생각하시는 분들의 그래픽카드 선택을 말씀드립니다. 컴퓨터를 구매한 지 10년 가까이 되신 분 의외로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의 컴퓨터에는 DDR3 램이 달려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분들의 컴퓨터는 좋은 그래픽 카드를 달아줘봐야 효용이 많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파워도 상대적으로 최신 그래픽 카드를 장착하는데 어려움이 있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그래픽카드 이외의 부품을 업그레이드 하자니 컴퓨터 전체를 다시 구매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새 컴퓨터를 맞추는 것은 어렵고 오래된 컴퓨터로 게임을 하는데 롤도 한타시 버벅거려서 힘들다. 그렇다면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픽카드 1060 3기가 요즘 8만원도 안 하던데 그걸로 구매해서 장착하세요. 이 정도면 롤, 피파, 발로란트 등등 인기 있는 게임은 거의 다 무리 없이 되며 배그나 로아 같은 상대적으로 고사양 게임도 플레이할 만큼 충분히 돌릴 수 있습니다. 물론 옵션은 타협을 해야 합니다. 옵션 타협 없이 고사양 게임을 즐기고 싶다면 컴퓨터 스펙업을 전반적으로 해야 합니다. 제가 지금 중고 그래픽카드를 자주 언급하게 되는데요. 중고 그래픽카드는 현재 상황에서 예산이 부족하고 너무 똥컴이라 게임이 안된다고 했을 때 가장 저렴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단, 중고는 언제나 고장의 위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AS 기간을 주는 업체의 것을 이용하세요. 당근마켓을 이용하고 싶다면 현재 중고 판매업자가 제시한 가격보다 2만원 정도 저렴하게 나온 제품이면 살만합니다. 단, 제품 구매 전에 해당 그래픽카드가 잘 돌아가는지 인증 영상이라도 요청하시는 것이 좀 더 안전할 수 있겠네요. 어떤 분들은 왜 AMD의 그래픽카드는 소개하지 않느냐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6600XT가 아주 가성비가 좋고 가격이 엔비디아보다 저렴한 건 사실입니다만 AMD 그래픽카드를 추천하면 이런저런 호환성 오류 등이 좀 있어서 컴퓨터를 잘 모르거나 그런 분들에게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주머니 사정이 넉넉치 않은 분들을 대상으로 한 그래픽카드 선택 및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비싸고 최신 그래픽카드가 좋다는 것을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쓸데없이 비싼 그래픽카드를 꼭 구매해야만 게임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미 오래되었지만 1060이나 1660 슈퍼급의 그래픽카드가 여전히 용도에 따라서는 쓸만하다는 점, 적당히 저렴하고 쓸만한 그래픽카드로 1, 2년 존버타고 돈 모아서 그때 좋은 걸로 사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견이 있거나 반박할 내용이 있다면 님 말이 다 맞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뵙겠습니다.